크론병은 무엇일까? 크론병 등 염증성 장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은 전 세계에 오백만 명 정도로 추정된다. 눈으로 관찰할 수 있는 증상을 발견하는 것보다는 자각 증상을 통해 병을 알아낼 수 있다. 최근에는 이러한 염증성 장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치료 방법이 제공되기 시작했다. 크론병은 만성염증 질환으로 입부터 직장에 이르는 소화기관 중 어느 부위에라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주로 소장 아래 부분과 대장 시작 부분이 영향을 받는다. 크론병의 원인은 밝혀져 있지 않다. 하지만 면역체계의 기능에 영향을 주는 유전적 변화와 관련이 있으며 특정 요인의 발생에 반응하는 염증성 반응을 일으킨다. 크론병과 관련된 요인들. 크론병은 자가면역 질환으로 면역체계가 실수로 몸을 공격하여 염증을 유발하고 소화기관의 건강한 조직에 손상을 입힌다. 뿐만 아니라 제대로 치료받지 못해 영구적인 염증이 되면 장의 벽을 두껍게 만들어 소화의 기능에도 영향을 미친다. 크론병과 관련된 또 다른 요인은 다음과 같다. 유전과 가족력, 가까운 친척이 크론병을 앓고 있으면 나에게 크론병이 생길 확률이 열 배 높아진다. 환경적 요인, 담배와 환경오염으로 인한 독소 등이 크론병과 관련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바이러스와 박테리아, 장내 바이러스와 박테리아의 과도한 성장은 면역체계의 기제를 활성화한다. 음식, 우리 몸이 특정 음식에 대한 알러지가 있거나 소화를 시키지 못할 때이다. 나이, 크론병은 여러 나이대에 발생하긴 하지만 주로 십오에서 삼십오 세 사이의 나이에서 크론병 진단율이 높다. 크론병의 증상. 크론병의 증상은 소화기관 중 어떤 부위에 따라 환자마다 다를 수 있다. 가벼운 증상부터 극심한 증상까지 오갈 수 있으며 영구적인 증상이 있는가 하면 스트레스를 받으면 발생하는 일시적인 증상도 있다. 크론병을 앓는 사람들은 아래와 같은 증상들을 겪을 수 있다. 극심한 복통, 피로감, 식욕 저하장이 비었는데도 계속 움직이는 증상, 때로는 출혈을 동반하는 물설사, 체중 감소. 열 전문가들이 이 증상들을 판단해야 한다. 이 증상들은 다른 질병과도 관계 있을 수 있기 때문이다. 어떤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증상들을 포함한다. 변비, 관절염과 관절통, 구강염, 혈변, 피부 밑에 부드럽고 붉은 혹들. 피부암 검사와 진단. 크론병의 진단은 다음과 같은 검사들로 이루어진다. 바륨관, 장 대장내시경 또는 결장내시경, 복부 씨티, 위내시경, 복부 엠알아이, 소장내시경. 크론병 치료. 크론병으로 인해 손상 부위를 잘라내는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환자들은 특정 약 복용과 생활습관 변화로 크론병을 조절할 수 있다. 약물치료. 약물 요법은 지사제와 소염제를 포함한다. 섬유소 보조제도 증상의 심각성을 완화할 수 있다. 또한 파라세타몰, 해열, 진통제, 도 가벼운 통증을 줄인다. 아스피린, 이부프로펜, 나프록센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피해야 한다.
식단 주요 영양소를 포함하는 균형 잡힌 저칼로리 식단은 환자의 삶의 질을 개선시킬 수 있다. 일반적으로 의사의 권장사항은 다음과 같다. 가공식품, 튀긴 음식, 정제 음식 피하기, 물 섭취량 늘리기, 섬유소가 풍부한 음식의 과도한 섭취 금지, 유당 불내증이라면 유제품 섭취 금지, 가스를 유발하는 음식 섭취 금지. 크론병은 생소하게 들리지만 생각보다 흔한 병이기도 하다. 증상을 잘 알아두고 제때 치료할 수 있도록 하자.